저기.
버가야로.
아니, 왜 이게 부금이 이렇게 좋은 게 없지?
Hey guys. Hey, 컵상.
계단이네, 계단이네. 오, 계단이네, 계단. 오, 계단, 계단. 오, 오케이, very good.
오, 나왔다. 오. 이거.
에이, 평소 본 적 있나?
자, 두더지 누가 할래? 이거 두더지 누가 할래? 내가 할게. 아,
바가야로.
나보고 하지 말래. 아,
학습 능력 없음.
정하겠습니다.
나보고 하지 말래. 나보고 하지 말래.
도와줘. 도와줘. 5개 때 갇혔어.
아, 저기요.
됐다. 아, 맞다. <laughs>
딴딴딴 따다다단. 딴.
이봐 보이.
예, 빨리 계세요, 빨리, 빨리.
홈런.
이거, 바로 위에, 아!
홈런.
아이, 진짜. 바로 위에 상자. 그렇지. 아, 위에 상자 많네. 위로 올라가면 돼.
위로.
제가 좀 약간 위험한데, 저거?
딴딴 따다다단.
빰빰, 빠바밤, 빰빰, 빠바밤, 빰빰. 바보야, 흙으로 막으면 되잖아.
빰빰빰빰빰빰빰.
왜, 흙으로 막으면 될 거지.
똥멍청이.
아, 이거 위로 캐, 위캐, 위캐, 위캐. 올라가, 올라가.
이 똥멍청이잖아 이거.
아, 너무 겁쟁인데, 이거. 위로 올라가. 빨리 올라가.
한참 남았어 더 가.
거기 상자 있잖아.
아.
열어.
없습니다.
없어? 그냥 앞으로 가.
전진 전진.
그래, 바로 위에 상자.
<laughs> 상자요?
상자.
내 있잖아. 어? 내가 상상하고 있는데.
거기 바로 위에 상자 있잖아. 아, 그리고, 거기 가자.
없어요.
여기 뒤에도 있어, 뒤에도 있어. 여기, 여기, 여기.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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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에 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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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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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거기 말고. 아, 말을 들으세요. 아니, 아니, 아니. 네, 거기 앞으로 한 칸에서 앞으로 쭉 계세요. 아니, 아니.
Hey hey guy, 여기로 와봐. 날 바라봐.
거기 아래로 캐세요, 아래로. 네, 잘, 네.
Why?
네, 따뜻해?
Why man? <laughs> Why man?
따뜻해?
따뜻합니다.
빨리 용암 막으세요, 그 전에.
까비 까비.
이분 판단력이 낮아, 이분이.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따뜻하고.
위키에서 위, 위, 위. 아니, 아니, 저기 님. 저희가 시키는 대로 해야죠. 두더지 아닙니까?
아, 어디, 어디.
저희 시키는 대로 해야 돼. 당신은 우리 애완용이에요, 애완용.
앞에 딱 붙어, 여기 딱 붙어, 여기 딱 붙어, 여기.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내 따끈한 용암이 있어.
따끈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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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다음 어디?
<laughs> 그대로 올라가고 있어.
아, 근데 그거 아까 거기 위에 그대로 있어.
상자.
뭐 있죠?
와, 그 다음에 오른쪽 바로, 그리고 앞에, 앞에. 그쪽. 상자 있어. 마지막 상자.
뭐 들었어, 뭐 들었어?
예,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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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가요. 어?
아니야, 저기요, 님.
압승 능력 제로.
어디 갔어?
Hey, hey guy.
아니, 바보야! 아니, 와, 나 진짜 저렇게 안 걸리는 애는 처음 봤다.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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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큐. 나에게 생각이 있어.
답이 없네요. 아, 드디어 미로가 나왔습니다.
뭔가
자, 남자의 직감, 아.
<laughs> 바보.
아니, 이러면은, 아.
바보.
아니, 저기 이러면은, 아.
<laughs>
나보고 깨지 말라는 거야?
<laughs> 한 분을 찾았다. 왔으면 가야지.
아잉.
거기야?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나왔다.
점프, 점프, 점프.
어?
오. 뭐 있어, 안에?
그래?
뭔가 숟가락이.
아!
드라군.
여기 어디야?
여기 드라군이야.
어? 드라군.
드라곤. 드라곤이 뭐지? 아, 아직 더 남은 거네. 나 엔딩인 줄.
오렌지 주스.
아, 엔딩인 줄 알고 설렜는데. 농담인 거 알지?
예.
다 같이, 다 같이.
이끄죠? 핫!
피카츄.
안 돼!
아니, 왜 나만 안 날라가지?
오, 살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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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꺼야지, 꺼야지, 꺼야지.
멍청.
아니, 아니, 저기 물을 끄면 어떡해.
핵똥멍청.
누구냐? 아, 진짜 마크 초보자 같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3, 2.
<laughs>
오케이. 무사히 착지.
너 왜 안 죽어? 빨리 빨리 가.
멍청이?
아, 저 피카츄 좀 약간 위험한데? 아! 얘 좀 약간 수상해.
어! 옥타.
네, 끝까지 저를 배신하지 않습니다. 얘나 세톰하고 아이템 먹고 가자. 어?
큰일 났다.
아니, 저기요.
큰일 났다.
밟지 마.
아니, 큰일 났다.
<laughs> 큰일 났다.
뭐야, 시야 16인데 왜 이래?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이끄, 이끄, 이끄.
여기 물이다, 여기 물이다, 여기 물이다, 여기 물이다, 물이다, 물, 물, 물. 아, 한 번에 성공!
어.
아.
와, 한 번에 성공.
아니, 저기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 마검이네.
블락버블!
어?
저기, 님 한 번에 성공 안 했죠?
네.
사실대로 굴어.
아무것도 안 가졌어요. 어? <laughs> 어, 어.
네, 그렇게 크퍼님이, 네, 결국 마법, 권력자를 가졌어요.
진짜.
발판 찾아. 아, 아무것도 안 해. 아.
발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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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판!
죄송합니다.
발판 찾아!
아.
손 들어! 손 들어! 손 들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손 들어!
이때까지 뭔가 이상해. 끝인 것 같아요. 끝이야.
100만 볼트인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31,520.
오.
어이구.
니까.
아니, 아니, 왜 말없이, 말없이 왜.
<laughs> 니까! 니까!
아!
기모기.
와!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구독 한 번씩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